안녕하십니까. 회사 우리코스 김명중 회장입니다. 오늘은 셀젤의 기능적인 그 효능 효과 중에 일부를 말씀을 드리고자, 먼저 영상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코스 티비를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들어가셔서 미처 듣지 못한 모든 내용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주시면 여러분 업소 운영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언제나 보실 때에는 맨 마지막 것이 먼저 구독을 하십시오. 시청하실 경우 우리코스 TV 유튜브에 있는 맨 마지막 것부터 거꾸로 올라오면서 그렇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료를 원하실 때는 밴드에 들어가면은 우리코스 가입 신청을 먼저 저한테 하신 뒤에 승인을 받으면은 밴드에 들어가서 자료를 검색해서 여러분 것으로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 오오씨오에스 점 컴에 가입하는 것도 무료입니다. 구독도 무료고 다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입하셔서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 것으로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늘 승리하시는 업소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본사 셀젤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지 치료 목적으로 또는 치료하기 위해서 검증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보시면은 새 세포가 부활이 된다. 즉 우리 몸에 있는 약 칠십 조개나 되는 그 세포가 부활이 되면은 건강이 원복이 된다는 겁니다. 원상 복원이 돼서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가 있다. 이것을 세포 부활요법 해서 소마토테라피라고 한다. 누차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한 삼십 년 전부터 이 제품 생산했지만 국내에서는 이런 데이터나 테스트를 할 수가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은 것 때문에 그 누구도 부탁하면은 테스트를 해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중국은 화장품이라도 그런 효과가 있는가, 그렇다고 한다면 약으로서 병원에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좀 받아주었기 때문에 벌크로 셀젤을 갖다 주었습니다. 북경에 있는 병원 몇몇 군데 종합병원에다 벌크로 갖다 줘서 택적인 희귀병, 그런 난치병 환자 테스트를 그들이 다 이렇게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군데 병원에서 해준 것만 사진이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중풍은 뇌, 뇌세포라고, 뇌세포가 산소 공급이 단절이 돼서 죽어버리는 것이 중풍입니다. 뇌경색과 뇌출혈 두 가지를 합쳐서 둘 다 중풍, 그렇게 한의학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뇌의 왼쪽 측면에 산소가 단절이 돼서 죽어버리면, 산소가 단절이 되면 그 부위가 죽어버리고, 그 부위는 동서양 의학으로 되살릴 수가, 왜냐하면은 뇌는 엄마 세포가 태어날 때부터 없어요. 그래서 딸세포를 만들 수가, 한번 죽으면은 딸세포를 만들어내면 되는데 모세포가 없기 때문에 영원한 죽음입니다. 왼쪽 측면의 뇌가 죽으면 오른쪽이 폐가 반신불수가, 그리고 오른쪽 측면이 뇌가 죽으면 왼쪽이 반신불수가 돼요. 우리가 며칠 몇 날 굶는 거는 뇌세포가 그렇게 심각하지 하게 죽진 않아요. 그러나 산소가 공급이 안 되면은 순간적으로 질식이 되고, 그리고 그것이 얼마 안 가 급하게 병원에 가서 응급치료를 받지 않으면은 죽을 수도 있는 것이 뇌세포입니다. 그리고 양쪽 뇌가 측면이 다 산소 공급을 받지 못 죽었다든지, 두정부 정중앙이 죽거나 피가 터져 나오면 의식불명으로 전신불수가 되든지 사망하게 됩니다. 좋은 병이 중풍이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하죠. 걸리고 나서 치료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린 데다가 후유증이 반드시 남는다는 것입니다. 라는 거는 손발이 굳어버린다든지 말을 하지 못한다든지 음식을 넘기지를 못해요. 물 한 잔도 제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동서양 의학으로는 불가능한데, 여러분들 여기 잘 보시면은 이 환자는 북경의 중환의원에 입원했던 환자입니다. 중풍을 두 번 쓰러졌어요. 그래서 식물인간이 된 사람을 그 부인이 여기 보면 휠체어가 있, 휠체어를 태우고 계단을 이렇게 올라올 수도 없었어요. 업고 올라왔었어요. 계단이 올라오면 병원 입구가 돼요.
그렇게 해서 셀젤을 온전신에 바르고 날마다 한증을 하라, 그렇게 내가 이야기를 했더만 병원 안에 사우나 시설을 해가지고 날마다 그 환자를 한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 개월을 하고 나서 그 제가 나타나는 게 이렇게 걸어서 스스로 갖고 올라오고 있고, 말도 하게 되고 자기 이름 쓰라 했더니 하게 되고 물도 정확하게 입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자기를 치유해줬던 병원 의사를 자기가 타고 오는 휠체어에다가 해서 병원 안에 이 로비를 걸어 밀고 댕기고 이렇게 힘을 쓴다는 거죠. 걷기도 하고. 이걸 중국의 씨씨티비에서 촬영하는 장면. 다 아, 완벽히 손발이 굳어버린 사람들 이렇게 오 개월 만에 되살려내는 건 이 개월째입니다. 이 개월째 굳어있던 손을 벽에 기대고 한번 펴봐라 했더니 피는 뭐 절대 이 필수가 없, 펴지지 않았던 팔이 이 개월째는 펴졌죠. 그래서 지금 우리 국내에서 만약에 우리 셀젤을 가지고 분이 효과를 보려고 하면은 저는 육 개월을 권장합니다. 매일매일 해야 돼요. 잘 먹고 매일매일 한증을 하는 것. 끝에서 발끝까지 셀젤을. 그 다음에 아, 암, 혀 밑에 암이 있는 자가 또 그 병원에 찾아왔는데 잘 살지 못한다고 다른 병원에서 퇴짜를 놓고 중환의원으로 왔. 그래서 내가 두 시간 간격으로 라고 그랬어. 그때는 구멍이 뚫려 있고 지금 십삼 일 동안 두 시간 간격 바른 것 주위를 발랐더니 점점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 이 당시에는 저희가 미당이라는 들질 않았는데 셀젤과 병행해서 한다고 좋은 효과 볼 수가 있습니다. 미당은 암을 치료할 목적으로 만든 조심하시.
먹다 보니까 암 환자가 도움이 되더라. 보조제로서 사용을 하시 좋은 효과. 이건 뇌암을 개선에 있는 다른 병원에서 뇌암에 있는 열한 살 어린아이 찾아왔는데 수술을 다른 병원에서 뇌를 반절을 잘라내서 전신을 마비가 와가지고 움직이지 못한 상태 없고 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전신에 바르고 찌를 하고 헬젤을 바르고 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월 만에 이 개월째는 폼바스와 함께 폼바스 body wash 이 개월째는 이렇게 서서 가는 회복이 된 적적인 사례가 나. 뇌는 세포, 모세포가 없기 때문에 죽든지 잘라내든지 그 부위가 딸세포가 만들어지지 않 평생을 누워서 지내야 할 어린 두 달 만에 뇌가 다시 하는 것이. 지금까지 설명한 거는 한번 강조합니다. 본사가 직접 치료 행위를 아닙니다. 중국에서 중의약을 내가 병원 쪽에 선심고 이러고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난치병 환자 해서 효과를 본 거 여러분에게 말. 여기서 보면은 이 압니다. 꼭 헬젤만 해가 할 가능 병행하시고. 그럼 여기까지 내가 말씀드린 부분은 치료 목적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임상 검증한 것을 본사로 보내준 것, 치료 목적으로 활용한 것입니다. 항상 코로나십구 두렵지 이겨내는 승리하는 여러분과 본사가 축원드립니다.